사랑하는 꿈땅 친구들 샬롬. 거룩한 주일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양할 곡은 그 길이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을 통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내게 명령하신 그 길 광야의 길, 주님 내게 약속하신 그 길 축복의 길.
주님 내게 명령하신 그 길 광야의 길, 주님 내게 약속하신 그 길 축복의 길.
그 길 따라갈 때 우리는 보게 되리 지켜주시는 주의 은혜. 그 길 따라갈 때 우리는 알게 되리 함께 하시는 주의 사랑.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그 길 오직 그리스도 예수,
영원한 하나님 나라.
우리가 광야의 길을 걸어갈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축복의 길이 될 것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계속 찬양하겠습니다.
그 길 따라갈 때 우리는 보게 되리. 지켜주시는 주의 은혜. 그 길 따라갈 때 우리는 알게 되리. 함께 하시는 주의 사랑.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그 길 오직 그리스도 예수, 영원한 하나님 나라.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주님의 약속 굳게 믿네. 주님의 말씀 위에 걷네. 주님의 약속 안에 있네. 주님의 말씀 순종하네. 그 길 오직 그리스도 예수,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아멘. 이어서 보라 하나님 구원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놀라운 기적 일어나네.
하나님 놀라운 기적 일어나네. 우리 행하시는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네. 싸우시고 이기시는 능력의 하나님 보라. 하나님 구원을 두려워 말라 거친 파도를. 여호와는 나의 힘 내 노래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주를 찬양하리로다. 하나님 놀라운 기적 일어나네. 우리 위해 행하시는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네. 싸우시고 이기시는 능력의 하나님 보라. 하나님 구원을 두려워 말라 거친 파도를. 여호와는 나의 힘 내 노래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주를 찬양하리로다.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구원을 두려워 말라 거친 파도를. 여호와는 나의 힘 내 노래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주를 찬양하리로다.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구원을 두려워 말라 거친 파도를. 여호와는 나의 힘 내 노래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주를 찬양하리로다.
내가 주를.
내가 주를 찬양하리로다.
아멘. 마지막 곡으로 들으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신나게 찬양해 볼까요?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앉을 때나 걸을 때도 누울 때나 일어날 때도 주 말씀을 기억하며 주 말씀대로 행하리. 앉을 때나 걸을 때도 누울 때나 일어날 때도 주 말씀을 기억하며 주 말씀대로 행하리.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주님을 찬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친구들과 말씀을 전해주실 전도사님을 축복해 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이해되고 우리가 마음속에 잘 간직해서 앞으로 한 주를 살아가는데 항상 떠오르게 해주세요. 하나님, 지난 한 주 동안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매일 불평하고 부모님께 불순종했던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언제나 실수를 반복하지만 항상 사랑과 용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고통받는 이웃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히 복음의 자유가 없는 북한 친구들을 위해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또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우리가 모두 함께 구원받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사랑하는 가족들과 선생님, 친구들을 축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당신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당신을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우리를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샬롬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4장 5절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준비한 성경책으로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것으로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네게 나타났다는 것을 그들이 믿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초등학교에 다닐 때 같은 반 친구 중에 엄청난 장난꾸러기가 한 명 있었어요. 쉬는 시간과 수업 시간을 가리지 않고 늘 장난을 치던 이 친구의 장난이 한번 시작되면 그 끝은 언제나 누군가가 울거나 선생님께 혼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곤 했죠. 하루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친구들이 모두 돌아가며 발표를 하도록 시키시는데 그만 이 친구의 장난기가 발동하고 말았어요. 선생님이 부르시는 대로 한 명씩 돌아가며 발표를 하고 이 친구의 차례가 왔는데요. 발표를 하기 싫었던 이 친구는 다른 친구들처럼 선생님이 부르실 때 바로 네! 라고 대답하지 않고 못 들은 척하는 연기를 시작했어요. 선생님이 이 친구의 이름을 한 번씩 부르실 때마다 네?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네? 를 반복하며 장난을 치던 이 친구는 참다 참다 참지 못하신 선생님께 결국 혼이 난 적도 있었어요. 오늘 말씀에는 선생님이 부르실 때 바로 네! 라고 대답하지 않았던 이 친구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 바로 네! 라고 대답하지 않았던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사람은 누구인지, 그리고 하나님은 이 사람에게 어떤 반응을 보이셨는지 우리 함께 성경 이야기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볼까요?
저기 봐!
모세야, 모세야,
여기 있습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지금 모세가 나무한테 얘기하는 거야? 쉿.
봐봐, 나무가 불길에 휩싸였는데 타지 않고 있어.
나는 내 백성이 이집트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보았고 그들의 작업 감독들로 인하여 부르짖는 것을 들었나니 내가 그들의 고통을 아노라. 이제 가라. 내가 너를 바로 왕에게 보내어 너로 하여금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게 할 것이다.
제가 누구이기에 바로 왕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바로 왕은 잔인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어찌 제 말을 듣겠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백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간 뒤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곧 내가 너를 보낸 증표가 되리라.
하지만 저를 믿지 않으면, 아니 제 말을 듣지 않으면 어찌합니까? 여호와께서는 너에게 나타나지 않으셨다고 하면요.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그것을 땅에 던지라.
너희도 저거 봤어? 모세한테 어떻게 한 건지 가르쳐달라고 해야겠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하지만 주님, 저는 말을 잘할 줄 모릅니다. 전에도 그랬지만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지금도 저는 말을 잘할 줄 모릅니다. 말을 느리게 할 뿐 아니라 훌륭하게 말하는 법도 모릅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를 만들고 듣지 못하는 자를 만드느냐? 누가 앞을 보는 자나 앞을 보지 못하는 자를 만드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에 있어 네가 무슨 말을 할지 가르쳐 줄 것이다.
이집트의 노예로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사람으로 모세를 선택하신 하나님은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모세를 부르셨어요. 하지만 늙고 힘없는 자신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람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모세는 하나님께 이런저런 핑계를 대기 시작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를 믿지 않을 거예요. 제 말을 들어주지도 않을걸요? 하나님이 제게 나타나셨다는 사실을 아무도 믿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람이 될 수 없는 이유를 계속해서 찾는 모세를 혼내거나 비난하지 않으셨어요. 모세를 버리고 다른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지도 않으셨죠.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자신 없어하는 모세에게 기적을 보여주시며 모세를 설득하셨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주신 첫 번째 기적은 바로 목자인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나운 동물들로부터 양떼를 보호하는 목자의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게 되면 모세를 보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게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가 그 뱀의 꼬리를 잡자 뱀은 다시 지팡이로 변했어요. 하나님은 이집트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는 동물이자 이집트의 왕권을 상징하던 뱀이 모세의 손끝에서 다시 딱딱한 지팡이로 변하는 것을 통해 이집트의 그 어떤 것도 모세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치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모세에게 알려주시며 모세를 설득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어서 모세에게 손을 품에 넣었다가 빼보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자 모세의 손은 나병에 걸려 눈처럼 하얗게 되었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손을 한 번 더 품에 넣었다가 빼자 손은 다시 깨끗해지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당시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 중 하나인 걸리는 이유도 치료하는 방법도 알지 못하는 나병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모세에게 가르쳐 주셨던 거예요. 모세에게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차근차근 알려주신 하나님은 여전히 걱정하는 모세에게 이 두 가지 표적을 믿지 않거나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나일강 물을 떠다가 땅에 부어라. 강에서 떠온 물이 땅에서 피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집트 사람들의 생활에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생명과도 같은 나일강의 물이 피가 된다는 것은 이집트의 엄청난 재앙이었어요. 이 사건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이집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집트의 여러 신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유일하신 분, 진짜 신이심을 보여줄 징조였어요.
이렇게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은 원하신다면 모세 없이도 수많은 기적을 이집트에 일으키시며 당장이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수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셨고 두려워하는 모세를 사랑으로 설득하고 또 용기를 주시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지도자로 세우셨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여러 가지 기적을 보여주시며 모세를 차근차근 설득하셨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기 원하시지만 우리가 억지로 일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주저하는 모세에게 여러 가지 기적을 보여주시며 모세를 설득하셨고 모세가 스스로 결정할 때까지 힘과 용기를 주시며 기다려 주셨어요. 전도사님은 바이러스 상황 때문에 해외여행이 어려워지기 전까지는 매년 여름이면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 단기 선교를 떠나곤 했는데요. 전도사님이 갔었던 첫 번째 해외 단기 선교는 바로 네팔 단기 선교였어요. 단기 선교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던 전도사님에게 어느 날 갑자기 목사님이 전화를 하시더니 단기 선교 팀장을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목사님의 말씀에는 아주 아주 큰 문제가 있었어요. 그때 전도사님은 단기 선교를 가본 적도 없었고 단기 선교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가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깜짝 놀란 전도사님은 목사님, 저 태어나서 한 번도 단기 선교를 가본 적이 없어요. 갈 수 있을지 없을지도 잘 모르겠지만 팀장은 정말 못할 것 같은데요? 라고 이야기했지만 목사님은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라며 전도사님을 설득하시고 팀장을 덜컥 시키셨죠. 목사님의 전화 한 통에 갑자기 단기 선교 팀장이 된 전도사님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운 마음이 있었지만 부르심에 순종하고 단기 선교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이 없었지만 네! 라고 순종한 전도사님에게 팀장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지혜와 용기를 주셨어요. 그렇게 떠났던 첫 단기 선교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며 보냈던 일주일은 전도사님 기억에 가장 행복한 시간 중 하나로 남아있어요. 이집트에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사람으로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역시 온 세상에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부르고 계세요. 혹시 저는 아직 하나님을 전하기에는 어리고 부족한걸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기적을 보여주시고 또 필요한 힘과 용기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네! 라고 대답할 때, 나를 통해 하나님이 전해지길 기도할 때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힘과 용기를 주실 거예요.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며 우리를 사랑으로 기다려주시는, 우리에게 용기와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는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통해 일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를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네라고 대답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용기를 가지고 온 세상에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